본인이 대학을 다니고 1월부터 한번 가보자고. 얘네는 7월 전역이죠? 얘는 뭐 별 다를 게 없어. 그냥 존나 추워. 훈련소 때부터 개 추워. 그냥 시작부터 힘들어. 또 뭐냐면 오자마자 혹한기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1월 군번이다 보니까. 보통 혹한기를 겨울에 하는데 2월 정도에 많이 하는 것 같아. 1월이나 2월? 그러다 보니까 얘네는 운 나쁘면 오자마자 혹한기를 해야 돼. 경험해보지 못한 추위와 이 훈련에 정신을 못 차리게 된다. 얘네 좀 장점이 있다면 1학년 종강하고 보통 종강이 12월 말에 하잖아요. 바로 입대하는 거기 때문에 좀 낭비되는 시간이 적다? 또 만약에 내가 본인이 더위를 너무 싫어해. 벌레, 여름에 있다 보니까 이 1월 군번들은 여름을 한 번만 보내게 되거든요. 물론 7월도 더워. 어쨌든 7월은 엄청 무더위인 기간은 아니잖아. 그리고 또 말년이라 그냥 생활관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있으면 돼. 2월 군번 한번 볼까요? 2월? 얘네는 8월 전역이죠? 전입 오면 혹한기 끝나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 전방으로 자대 배치를 받으면 3월에도 눈이 와. 그러니까 제설을 해야 돼. <laughs> 그게 조금 아쉽다. 근데 이제 얘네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2월이 28일이라 총 군생활이 짧다 그랬잖아요. 얘네가 막차야. 또 장점이 뭐냐면 8월 전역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때 유격을 하는 시즌인데 유격하기 전에 전역을 하거나 아니면 말출로 무빙을 칠 수 있어. 그래서 2월 군번들은 대부분 유격을 안 하고 전역을 해요. 그리고 8월 전역이면 수강 신청이든 뭐 복학 준비든 해가지고 하면 충분히 2학기 복학이 가능해. 2월 초라는 가정하에 아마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복학도 할 수 있고 군생활도 적고 또 훈련 일정적으로도 좀 유리하고 이렇다 할 단점이 생각 안 나. 추천합니다. 3월 군번 한번 볼까? 얘네는 9월 전역이죠. 입대할 때는 좀 여전히 추워. 그래도 자대 와서 제설 안 와. 그건 좀 좋다. 근데 이제 기온도 슬슬 올라가고 날씨도 풀리는데 근데 마음은 안 풀려. 왜냐면 요때 많이들 놀러 가고 개강을 하고 버스커 버스커 벚꽃 엔딩이 또 거리에서 들리는 시즌이다 보니까 요때 이등병이고 뭐 빡빡 머리 빡빡 밀고 군대에 왔다는 그 자체로 마음이 힘들어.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또 단점이 2월을 한 번밖에 못 받는 군번이 여기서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러고 이제 얘네는 또 문제가 9월 전역이다 보니까 말년에 유격해야 돼. 뭐 요게 좀 치명적인 단점? 4월 볼까? 제가 4월 군번이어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할 말이 많아. 일단 10월 전역이라 그래서 가을에 어쨌든 전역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안 춥겠지 하고 동계물자들을 다 버리거든요. 근데 그거를 집 가기 전에 졸라 후회해. 왜냐면 10월도 진짜 춥거든. 문제는 뭐냐면 병력은 전방에 몰려있음.
그러니까 자기가 살던 곳에 그 날씨를 예상했다가 진짜 뒤져. <laughs> 동계물자 이거 진짜 가을이 한 4시간밖에 없는 것 같아 거기는. 4월 군번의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후회만 1년 반 동안 하다가 끝나. 바로 윗기수 선임들 있잖아. 걔네들 보면서 한 달만 빨리 올걸. 전역하기 전주까지 그 생각했어요. 조금만 일찍 올걸. 이거 말고 또 단점이 6월이 호국의 달이거든요. 이때 훈련을 좀 많이 해. 그러면은 4월 군번이면 짝대기 하나거나 이제 갓 일병된 그런 짬이잖아. 그러면 그런 짬으로 그냥 훈련을 계속 하는 거야. 5월 군번 한번 볼까? 얘네는 11월에 전역하죠. 얘네는 날씨 좋을 때 입대를 하는데 자대에 오면은 이제 혹서기 시작이. 이게 좆된 거지. 그 와중에도 좀 5월 말 군번이다? 이러면 훈련소 때부터 더워. 그리고 11월에 전역이면 보통 11월에는 제설을 하긴 해요. 눈이 쌓이고 많이 내리기 때문에. 근데 제설을 빡세게 할 정도로 눈이 많이 내리진 않아. 11월까지는. 또 얘네는 1학년 마치고 입대까지 시간이 엄청 많이 비잖아요. 12월에 종강을 하니까. 근데 군대 오기 전에 누가 뭘 막 열심히 하냐. 그냥 놀다가 오지. 그래서 전역하고 나서 그 시간들이 좀 아깝다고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주변 사람들을 보면. 굳이? 단점도 딱히 없지만 장점도 없는 것 같은 6월 군번. 얘네는 12월 전역이죠. 야, 존나 더워. 그냥 훈련소 때부터 더워. 뒤지게 더워. 자대 와도 더워. 피부 진짜 개새까매져가지고 훈련소 끝나고 퇴소식 하는데 부모님들이 깜짝깜짝 놀라요. 문제는 뭐냐, 자대 오면 더 더워. 오자마자 유격 매우 높. 짬찌 때 유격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죽여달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데 <laughs> 소리 엄청 지르게 시키거든요. 그런 훈련에 임하다 보니까 막 탈진, 탈수. 6월 군번에 입대를 해서 바로 자대 가가지고 유격을 한다 그러면 몸조심을 하셔라. 그 다음에 12월 전역이기 때문에 얘네는 눈이 오죠, 말년에. 근데 걱정할 필요가 없어. 왜? 말년이라서 안 나가거나 나가서 썰매 타고 놀아. 시간만 녹이면 돼서 사실 이때는 시간이 안 가는 게 문제지. 좀 더 생각나는 게 얘네는 좀 춥고 쓸쓸하게 말년을 보낸다? 어쨌든 동기들이 4, 5월 군번 동기들이 초반에는 별 생각이 없거든요. 진짜 한 상병까지도 생각이 잘 없어. 근데 막 병장 달고 이렇게 얼마 안 남았을 때는 한두 명씩 사라지잖아. 10월부터 동기들이 한두 명씩 사라지면서 현타가 진짜 세게 와요. 이런 후회 많이 하는데 간혹 6월 군번 중에서 1학기 마치고 종강하고 다음 주 막 이런 식으로 본인이 좀 스케줄을 좀 타이트하게 짜가지고 그런 식으로 입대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본인이 이런 상황이라면 추천. 7월 한번 볼까? 얘네는 1월 전역이죠. 저는 7월 군번을 진짜 추천 안 해요. 일단 여기서부터는 1학기 마치고 간다고 가정을 할게요. 왜냐면 반년 넘게 거의 7달을 놀다가 하반기에 군대를 가겠다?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1학기를 마치고 7월에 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 7월이 군대라는 곳에서 놀림을 가장 많이 받는 군번이에요. 놀림을 제일 많이 받아. 왜? 얘네는 만약에 예를 들어봐. 2023년 7월에 입대를 한 애는 언제 전역하냐면 25년 1월 전역이에요. 그러면 자대 오면 한 8월 정도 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선임들이 봤을 때 어때? 아니 24년도 멀었는데 25년이 오긴 와? 25년? 여기서부터 머리가 띵해지거든? 이게 2024년이 되면 끝나나? 아니지. 왜? 내년에 집에 가? <laughs> 바로 그 해 전역하는 선임들이 너는 저녁에 해가 아직도 안 밝았어? 넌 내년에 가? 이러면서 거진 1년 넘게 이걸로 고통받는다. 7월 하자마자 막 계속 생각나. 얘네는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잖아요. 가끔 이제 남자들 중에서 얼굴에 비누, 물 요걸 제외한 다른 물질이 얼굴에 묻는 거를 병적으로 싫어하는 애들이 있거든. 진짜 큰일 나는 게 구운 감자가 돼서 자대에 도착해 있어. 그냥 행정반에 쪼르륵. 좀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자대에 왔을 때 유격이 끝나 있을 수 있다? 오자마자 이제 여름을 온몸으로 느끼게 되는데 이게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게 많이 돼요. 왜냐면 보통 우리가 짬찌 때 짬, 이게 이제 음식물 쓰레기죠. 이런 짬 버리는 거, 그 다음에 식청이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식기 청결조. 요게 뭐 하는 거냐면 뭐 대형 식기, 우리 밥 풀 때 쓰는 밥바트 같은 거, 반찬바트 좀 큰 거, 배식할 때 쓰는 배식 도구들 요런 거 설거지하고, 취사 과정에서 나온 쓰레기나 아니면 그날 부식 때문에 나온 쓰레기들 분리수거하고, 빡빡이로 식기 청결 장 그런 거 청소하고, 이런 걸 식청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주로 짬찌 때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7월에는 음식물 냄새가 엄청 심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네는 항상 전투복에 이 짬 냄새가 배어있어. 그리고 생활관까지도 배. 그러면 또 동기 생활관이니까 동기들끼리 지낼 거 아니야. 그럼 한 명 한 명이 다 그런다 생각해봐. 그냥 생활관 문 열고 들어가면 그냥, 아, 이게 진짜 쉽지 않아. 어쨌든 얘도 1월 전역이니까 말년에 눈이 오겠죠. 근데 얘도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아까 걔랑 같이 눈썰매 타. 겨울도 어쨌든 느낌상 한 번만 지내는 느낌이 든다. 얘네는 어쨌든 1학기 마치고 바로 오는 애들이다 보니까 시간 손실이 없어요. 그리고 1월 전역이면 3월에 복학할 때까지도 요 텀이 짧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런 복학까지의 텀이 짧은 애들이 시간 손실이 거의 없어요. 초반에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 별로 추천하는 달 아니에요. 8월 군번 얘네는 2월에 전역하죠? 얘네도 똑같아. 7월 애들이랑 비슷해. 거의 비슷해. 9월부터 좀 쌀쌀해지면서 9월, 10월 되면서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지죠. 그러다 보니까 일교차가 엄청 큰 날들 있잖아. 이런 날들이 많아지면서 전입 오자마자 아니면 아픈 애들이 좀 많이 생기는 군번이에요. 생활관이 여러분들 진짜 상상 이상으로 더럽거든요. 먼지도 진짜 많고 뭐 쓸면 별의별 게 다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근데 거기에 군대라 가지고 밥도 부실해. 일교차 커서 면역력도 떨어져, 자기가 사는 환경도 그리 쾌적하지 못해. 이런 요소들이 합쳐지면서 많이 아픈 애들이 생겨요. 그래서 몸 조심하셔야 되고, 빠듯하긴 한데 어쨌든 2월 전역이기 때문에 전역하자마자 복학이 가능한 그런 군번이다. 7월보단 좀 나은 것 같은데 얘도 크게 딱히 메리트라고 할 만한 좋은 점이 없어. 9월, 3월 전역이죠. 얘네는 일단 3월에 복학이 불가능하다. 여기서부터는 근데 또 장점이 뭐야? 2월을 두 번 빰. 여기서부터 얘네들은 총 일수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좀 적겠죠? 그리고 얘네도 8월이랑 비슷해. 사실 얘네가 자대에서 겪는 이런 일들을 얘네는 훈련소 때 겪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좀 비슷해. 그 정도? 그 다음에 10월. 얘네 4월 전역이죠. 한 학기 더 다닌 4월 군번과 거의 유사해. 한 학기를 더 다녔기 때문에 계절은 반대. 그러니까 이제 얘네는 이제 자대에 오면은 이제 추위라는 거를 경험을 하게 되는 건데, 가뜩이나 힘든 시기에 이제 날씨도 조금 안 도와준다. 얘는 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10월 군번은 그냥 제설하면서 눈 쓸다가 요런 좀 특징이 있다. 10월도 딱히 할 얘기가 없네. 4월에 했던 얘기랑 대부분 비슷해가지고 거기에서 계절만 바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11월, 12월도 얘네 한꺼번에 그냥 얘기할게요. 얘네 5월, 6월 이때 전역이죠. 근데 같이 보는 이유가 거의 비슷해. 한 달 정도는 거의 비슷해. 얘네는 존나 추워. 애초에 이 4분기 10, 11, 12라고 하는 요 4분기에는 사람들이 군대를 잘 안 가. 짬치 때 아까 얘기했듯이 요 짬이나 식청 요런 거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네는 문제가 뭐냐면 가끔 온수 안 나오는 날, 보일러실의 어떤 결함으로 인해서 온수가 안 나오는 날이 종종 있거든. 일반 가정집에서 생기는 빈도수보다 훨씬 높아요. 근데 이게 온수 안 나오는 날에 설거지 어떡하냐고. 손 다 얼어 불고 그냥 개고생하고 그냥. 특히 얘네는 훈련은 없는데 한 영하 20도, 체감온도 뭐 30도 또 막 이런 날에 눈 뜨면 제설하고, 끝나면 아침 식청하고, 그리고 제설하고, 점심 식청하고, 제설하고, 저녁 식청까지 하면 하루가 지나가 있어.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 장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장점이 좀 생각이 좀 잘 안 나네. 이등병 제설해야 되는데 눈 치우는데 썰매 타는 말년들 <laughs> 보면서 부러워함. 아, 왜 이렇게 단점밖에 생각이 안 나지? 4분기는 애초에 4분기 갈 이유가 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이 잘 안 가. 그렇게 이등병 정신없이 보내다가 일병 달잖아? 혹한기 준비함. <laughs> 얘네가 진짜 레전드네. 이때는 안 가는 게 맞는 건가 역시. 결론, 4분기에는 가지 말자. 가장 추천하는 달은 2월이고 제일 비추하는 달은 7월 혹은 11월, 12월. 이렇게 날씨가 너무 극단적일 때는 가지 마세요. 초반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하니까.